큰 변수.
괜찮아요.
큰 변수인데.
해주시겠지, 이번님이.
나이스 비로.
혹시 닉네임이 피자를 좋아해서 파파 파인 피자인가요?
여기.
어, 너무 많은데?
네, 맞아요.
저희 여기로 뺄까요?
근데 맞는데,
여기로 뺍시다, 삼 번으로.
여기 올라가자, 그냥. 여기 올라갑시다. 저기.
아직 놓지도 않았는데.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. 가능?
아, 일 번님 거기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저희는 여기로 빠질게요. 너무 많다.
오케이. 오케이. 혜리님.
네.
혜리님 이번 판 실력 보고 저희 팀 영입할지 안 할지 결정할게요.
<laughs> 제 의사와는 상관이 없나요, 혹시?
의사는 상관없을 수도 있고, 있을 수도 있는데 없을 거예요.
어, 오.
비로님, 찬성하세요, 혹시? 동의하십니까?
저 베린인데.
잠시만요. 저 집중 좀.
아니, 바쁘시네. 아, 오케이, 집중.
어떻게 해요?
비로님, 비로님 집중.
중이죠?
여기도 내렸어요.
오케이, 말씀하세요.
삼 번도 내렸어. 오, 나이스.
저 싸울 준비 됐거든요?
지원바람.
오케이, 갈게요. 가야겠다, 이거는.
저도 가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
오, 총 쏘는 게 빠꾸수인데요? 저기.
미쳤다, 미쳤다.
미쳤다, 미쳤다. 오, 나온다, 여기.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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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삼 번 쪽. 다 나오는데?
한번 핑.
다 나와 있어, 여기. 뭐야? 삼 번에 둘? 세 명. 세 명이에요.
하나 기절.
오케이. 거기 하나 더.
미쳤다, 비로 미쳤다.
담벼락층. 방파제 저거.
안 보인다. 살렸어요? 그거. 살린 거 다시 기절.
두 마리 더.
우리 팀 좋은데? 다 하는데? 안 가도 되겠는데, 그냥?
오셔야 돼요.
응.
지원바람.
여기 세 명이었는데.
오케이.
한 마리 컷이고 두 명 남았음.
응.
어디 있지?
삼 번 핑은 어디 찍은 거예요?
혹시 저 가다가 죽으면 살려주시나요?
노코멘트.
오케이.
저희, 저희는 해드려요, 저희는.
어? 진짜 죽었는데요? 뛰어온다, 뛰어온다, 뛰어온다.
안 돼서 될까 하는데.
뛰어온다, 뛰어온다. 확킬 친다. 확킬 친다.
제 필이거든요?
<gasps> 음,
나이스.
손실 없음.
좀 아쉬운데? 우리 팀?
한 명씩 기다려주시겠어요?
<laughs>
아니면, 아니면, 바쁘시면 뭐, 나가셔도 되긴 하는데.
그럼 한 팀 잡으시는 거 보면 보고 갈게요.
네. 오케이. 쐈다.
저기 있는 스르륵이 잘 쏴 보이거든요?
시, 신호 왔어요, 지금.
음.
갈까요? 고고고. 비엘. 진짜 비엘.
먹방 중.
아, 구상이 없네. 그, 그, 그쪽 있었어요, 이분님.
아이고, 차디. 오,
다음에.
옆에 하나 죽으셨나요?
죽었어요.
아직이요. 안성 중. 관전 중.
고춧가루 뿌려야지.
사운드. 저희 죽은 쪽.
저기 있다. 한 명인가요?
한 명이었어요.
어.
아주
나갈까요?
그 스르륵 패밀리 잡아주시나?
나,
한 팀 더 있는데.
어, 아, 오케이, 딱, 나갈게요. 깔끔해, 그러면.
<laughs>
좋다, 얘들아. 스르르 팬이 잡고 나갈게요. 깔끔하게.
오케이.
어디 쪽인데?
저기 능선에 있었는데, 여기. 삼 번에.
저 우리 팀 시야, 우리 팀 시야 믿어요, 저는. 보이나요?
안 보여요. 어디 갔지?
그, 그냥, 그냥 나갈까요?
<laughs> 오케이, 다음 판?
간판?
비로님,
はい。
하, hi요?
わかりません。
저 이모님이 저 다 연계국어가지고 다 할 줄, 알, 다 할 줄 알아요.
아, 연계국어?
예.
어, 멋있으신데?
저 나갈게요. 저 나갈게요.
네.
네.
재밌는데? 아이요.
마스터. 마스터입니까?
네? 제가요? 어디요?
마스터예요? 티어 마스터 아닌가요?
아, 마스터가 뭐임, 주인님?
역시 괜히 비제이가 아니시네요.
아니요, 이거 그냥 못하는데 버스 받았어요, 버스. 어머, 한 분 생겼다. 나 아까 왕 따라가지고 없는 줄 알았잖아, 사 번.
그러니까, 사월, 사월 나갔는데?
어? 나갔어. 와.
어, 우리 나갈까요?
어, 아니요?
의리 없게.
우리, 우리 나갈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왜 내 목소리, 엥?
나, 나, 나갔는데?
어, 나갔는데? 가십시다.
아, 저, 저희 마스터가 나가지 말자 했는데.
내 목소리 듣고 나가는 건가? 나도 변조 써야 되나?
예, 아니, 근데 뭐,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처음 뵙겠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
야, 야.
아, 사부님 마이크 끄세요.
야,
<laughs>
사번님.
오케이. 이해했어요. 부끄러우신 거구나.
일단 나 때문은 아닌데?
오잉?
부끄러우신 거네. 파라다이스 자신 있으세요? 사장님? 전, 전 자신 있는데.
<laughs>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뭐죠?
고매했네. 다들 파라다이스 괜찮아요?
전 괜찮아요.
역시 비제이.
아이? 저 아까 제일 먼저 죽었는데.
바로 내릴게요. 또 저러네.
아.